칠판 보시면 자, 8번. 요즘엔 마스크가 좀 많이 남나 보던데? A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더니 칠판 보세요. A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더니 몫이 3의 x 마이너스 2고 나머지가 5래. 몫이 3의 x 마이너스 2고 나머지가 5랍니다. 가로 전개하세요. 그럼 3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 3은 6x 마이너스 4 플러스 5야. 한 번 더. 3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로 가는 거잖아. 어떤 다항식 찾았잖아. 오케이 콜? 자, 얘가 1번이고, 자, 2번을 보시면 A는 다시 갑니다. X 플러스 2로 나누었더니 몫이 2x의 제곱 플러스 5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래. 그럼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건 제 가로 전개 이런 건 충분히 할 수 있잖아. 2x의 세제곱 플러스 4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10에서 1 빼니까 9가 나오는 거고요.
예.
자, 조립제법이라는 거 이제 설명을 해서 갈 겁니다. 팁을 하나 잡아줄게. 자, 조립제법이라는 건 칠판 잘 봐. 이거를 못하면 앞으로 인수분해나 이런 게 어려울 거야. ax 세제곱으로 일단 갈게요. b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를 나누어 주는데 x 마이너스 t로 나누었어요.
예.
그러면 자, 조립제법이라는 건 민서가 계수만 갖다 쓰는 거야. A, B, C, D. 얼마로 나눴니? x 마이너스 t로 나눴죠?
예.
그러면 얘가 0이라고 생각하고 얘들아 는 0을 하면 t야. T. 자, 얘 내려 그냥 A.
예.
얘들 둘 곱해. 그럼 얼마니? 강범아.
AT.
AT. 더해. B 플러스 AT. 다시 곱해. 그러면 B 플러스 AT의 T.
AT.
다시 내려올 땐 어떻게 한다? 더해. 그럼 어떻게 되니? C 플러스 BT 플러스 AT 제곱. 다시 곱해. 그럼 어떻게 돼? C 플러스 BT 플러스 AT의 제곱에 T. 그 다음 한 번 더 그대로 더해서 내려 여기에. 그러면 D 플러스 CT 플러스 BT 제곱 플러스 AT 세제곱이 되는 거야.
이해 갔어요? 방법아 이해 가겠어? 민석이 이해 가겠어? 이게 조립제법이야. 이렇게 해놓으면 진짜 더럽게 복잡하죠? 응. 되게 복잡하잖아. 그런데 찬영아, 이거 조립제법 그렇게 복잡하다?
엄청 복잡해요.
응? 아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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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복잡합니다.
찬영이가
뭐야? 뭐야?
그냥 사라질 거야.
재민이가 또 소리가
자, 2x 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를 나눌 거야. 얼마로? x 플러스 2로 나눌 거야. 조립제법이 가장 쉽다라고 얘기했었을 거야. 그지? 그러면 조립제법을 하기 위해서는 얘들아 여기에서 뭐만 빼나온다? 계수 2, x 세제곱의 계수 2. 강범아, x제곱의 계수 있어 없어? X제곱의 계수 있어 없어? X제곱 있어 없어 여기? 없어! 없으면 뭐 처리한다? 빵 처리 0. X제곱 없어 민서가. 그 다음 x 마이너스 3 상수항 4 썼어. 자, 나누기 거꾸로 하는 거지. 얘는 0 하면 x값 찾는 거라 그랬어. X 얼마? 오케이, 마이너스 2. 자, 칠판 보세요. 잘 봐. 얘는 그냥 그대로 내려. 2. 두 개 곱해. 얼마? 마이너스 4. 두 개 더해. 마이너스 4. 얘랑 얘 곱해. 얼마? 8. 더해. 5. 두 개 곱해. 마이너스 10. 더해. 마이너스 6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얘가 나머지 R이 되는 거고요. 칠판 잘 봐. 순서대로 1 곱하고 x 곱하고 x제곱 곱하고 또 있으면 x세제곱 곱하는 거야. 그래서 최종 얘를 쓸 때에는 2x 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를 x, 얘는 부호 반대 간다 그랬어. 플러스 2로 나누었더니 얘가 몫이 되는 겁니다. QX가 되는 거야. 나누었더니 2x제곱 곱하는 거야. 마이너스 4x 플러스 5가 됐고 나머지는 6이 됐대. 나머지 6, 마이너스 6.
예.
헐?
예.
강범아 이해 갔어?
예.
어?
그,
민석이 이해가? 어, 강범이.
그 중간에 2x 마이너스 4 QX.
얘 어디서 나왔냐고?
네.
얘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
아, 네.
걔가 몫이 되는 거야. 얘가 QX인 몫이 되는 거고 얘가 나머지 RX가 되는 거야. 그런데 1차식으로 나누었으니까 얘는 상수항이 와야 하는 거고. 콜? 이해갔어?
음.
어렵지 않게 이렇게 할 수 있는 문제들이고요. 자, 요거를 하기 전에 저거 한번 우리 조립제법으로 한번 나누기를 해야 할 것 같은데, 이거 하기 전에 예례가 하나 없나 보자. 조립제법. 자, 하나 더 할게요. Example 칠판 봐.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를 자, x 플러스 1로 나눈대요. 직접 나누기를 해도 되고, 자, 강범아, 직접 나누기 하지 말고 선생님이 어떻게 해도 된다 그랬어?
줄
응? 어떻게 한다 그랬어, 선생님이?
조립
조립제법. 1, 2, 마이너스 3, 2. 일단은 가장 먼저 뭐부터 갖다 쓴다? 계수.
1
그 다음 얘 0 되는 거 얼마?
마이너스
오케이, 마이너스 1. 그러면 얘 내려와 1 곱해 마이너스 1 더해 1 곱해 마이너스 1 더해 마이너스 4 곱해 4 내려와 얼마? 6. 맞아요?
네.
이거 계산 맞아 틀려?
아,
응? 응, 맞아요. 그러면 자, 한번 볼까? 선생님이 여기다 뭐 하라 그랬니? 곱하기 1 곱하기 x 곱하기 x제곱 차례대로 올라간다 그랬지? 방법이 오케이? 어? 어, 민석이 돼?
네.
안 되면 니네 동영상 몇 번씩 돌려봐. 두 번, 세 번 돌려봐. 찬영이도 이제 이해 안 가는 거 안 돼. 자, 그러면 얘는 x의 세제곱 플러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x 플러스 1로 나누었더니 몫이 얘야.